<coughs> 어제 블레이드 유아보스 갈고 엘리오 게이지 갈고 그리고 밤늦게 못 가면서 항동으로 사십 분을 달려왔는데 그나마 어제 차가 없어가지고 올만했네. 어? 내가 어제 일하다가 똥 싸고 온 거 누가 오늘 다 처리하겠지. 아니, 개판 치고 온 것 같은데요. 그나마 현장이니까 <laughs> 써주는 거지. 진짜 기사 그냥 왔으면은 쫓아내버렸을 거예요. 어. 아, 아주 뭐 되는 일이 없다. 그리고 오늘 작업은 이십오 톤 사발이 상차 작업. 내가 제일 싫어하는 작업. 이 도라쿠 선생님들이 성격이 좀 더러우신 분들이 많아. 아, 이거 돌 큰 거 또 잘못 한번 실으면 내려와갖고 이제 뭐래? 흙도 많이 실은다고 뭐라고. 내가 초보자니까는 내가 아무 말 안 하고 있는데 내가 아, 네 진짜 좀만 잘 탔어도 에이씨. 아이, 근데 오늘 다행히 세대여서 할만하네. 한 시간 동안 텀 있으니까 좋아, 좋아. 근데 알아. 너무 출근 시간이 너무 막힌가 봐, 그쪽이. 시동 끄고 있어야 되나? 시동 켜고 있으면 뭐라 하나? 아, 나 가시설도 많이 했네. 어스안까 왔고 열심히 하고. 와, 이거는 뭐 암, 암측정 받을란가? 암측정 받아갖고 하면은 뭐 돈 좀 된다던데 이런 게. 그러니까는 죽을 듯이 달려들고 지금 막 인부들 불러갖고 막 불 뿌리고 청소하고 하지. 뭐 호미로 건지 뭐하는데 저거? 어? 아, 진짜 호미로 뭐, 뭐 하려는 거요? 뭐 다 긁어내려는 거 이거? 대단하다 야. 자, 가시서 육다블. 진짜 저 육다블은 저 이천 년대 초반대 나온 건가 저게? 와, 진짜 네, 대단해.
When you go out at night in New York City, all the people want to do is cocaine. When you hang out in the streets down in San Francisco, all the people say is cocaine. Your hands are for the taking and I won't fake it. Don't feed me all the big lies. Don't get taken by a smooth operator. I don't apologize for having good times. I said, I'm always looking for a good opportunity to lose my mind. You're always looking for a good opportunity to have a good time. People on the street, hanging out with people that you meet in my mind.
삼십 번 먹고
Tonight's for cheating all the demons and the weaklings with true lies.
뜨거웠죠? 아.
The city is rocking, I want to come and knocking. Let's go out and find a good time. I won't get taken by a smooth operator. I won't apologize for having good times. I said, I'm always looking for a good opportunity to lose my mind. You're always looking for a good opportunity to have a good time.
오늘도 하루가 이렇게 갔구만. 아, 마지막에 시간이 애매한데 올까 말까 했는데 퇴는 퇴근해갖고 가불고 오늘 예상이 세 시 반쯤에 끝날 줄 알았던만 벌써 와 네 시 반 넘었네. 아이씨, 내일 쉬는 날인데 설마 안 나오라 하겠어? 그런 소리 안 하겠지? 나오라면 어떻게 해야 되지? 나오라면 씨발 나 좆도 못하겠다고. 아, 님이 씨발 외국기사 구하라고 하고 하고 나올 수 있을까? 못하겠지? 씨발 족같은 현실이네.
그게 아 내가 씨, 갈 데만 있으면은 멋있게 하고 나온디 갈 데가 없네. <laughs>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내일 상차 할 수도 있으니까 자리를 만들어 놓고 가기는 가야겠지. 아이고 에어컨 덥다 너. 오늘은 빨리 자야지. 새벽 일찍 너무 나왔으니까. 아, 시원한 오백 한 잔 먹고 싶네.